성녀 마리아 파우스티나 수녀의 일기. 예수, 마리아, 요셉, 제 영혼의 기쁨, 천사들의 빵이신 예수님, 저의 전 존재가 주님 안으로 뛰어들어가 선택받은 하늘의 성인들처럼 주님의 거룩한 삶을 삽니다. 제가 무덤 속에서 쉰다 해도 이 삶의 실체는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성체의 예수님, 불멸의 하느님, 끊임없이 제 마음속에 거처하시는 하느님, 제가 주님을 모시고 있는 한 죽음도 제게는 해가 되지 못합니다. 사랑이 제게 말해줍니다. 저의 삶이 끝날 때 제가 주님을 보리라고. 주님의 거룩한 생명으로 충만해져서 저를 위해 열려있는 하늘나라를 평화로이 바라봅니다. 그리고 죽음은 수치심에 찬 얼굴로 빈손으로 돌아갑니다. 주님의 거룩한 생명이 제 영혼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 주님, 비록 주님의 거룩한 뜻에 따라 죽음이 제 몸에 손을 대지만 저는 한시라도 빠른 해결을 갈망합니다. 그렇게 되면 저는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체의 예수님, 제 영혼의 생명이시여, 주님은 무서운 고문과 고뇌 속의 죽음을 통해서 저를 영원한 곳으로 올려주셨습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십일월 이십육일 하루 동안의 월 피정. 이 피정을 하는 동안 주님께서는 내가 당신의 뜻을 더 잘 알 수 있도록, 그리고 나 자신을 온전히 하느님의 거룩한 뜻에 맡겨드릴 수 있도록 내게 빛을 주셨다. 이 빛은 내가 죄악 외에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면서 깊은 평화 속에서 나에게 확신을 주었다. 하느님께서 내게 보내시는 것은 무엇이든지 나는 그것을 그분의 거룩한 뜻에 대한 완전한 순명으로 받아들이겠다. 그분이 나를 어디로 보내시든지 나는 그분께서 원하시는 것들과 그분의 거룩한 뜻을 모든 능력을 다해서 힘껏 수행하려고 충실히 노력할 것이다. 하느님의 아드님께서 올리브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을 수행하기가 너무 어려웠던 것처럼 하느님의 뜻이 내게는 힘겹게 느껴지더라도 나는 그것을 수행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이다.
만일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이 그분이 그렇게도 사랑하시던 아들에게서 이런 식으로 완성되었다면 우리에게서도 이와 똑같은 방법으로 곧 고통과 박해와 욕설과 치욕으로 완성될 것이라는 것을 나는 깨달았다. 이런 모든 과정을 통해서 내 영혼은 예수님을 닮게 될 것이다. 고통이 크면 클수록 그만큼 더 많이 예수님을 닮게 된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다. 이것이 가장 확실한 길이다. 만일 다른 길이 더 좋다면 예수님께서는 그 길을 나에게 보여주실 것이다. 고통은 어떤 식으로도 나의 평화를 빼앗아가지 않으며 다른 한편으로 비록 내가 깊은 평화를 누린다고 해도 그 평화가 나의 고통의 체험을 가볍게 해주지는 않는다. 비록 내 얼굴은 자주 땅을 굽어보고 내 눈에서는 눈물이 쏟아지지만 그럴 때에도 내 영혼은 깊은 평화와 행복으로 가득 차 있다. 마치 이슬방울이 활짝 핀 꽃 속으로 사라지듯이 저 자신도 주님의 지극히 자비로우신 성심 안으로 스며들어 가고 싶습니다. 이 세상에 얼어붙는 추위에서 저를 보호하시어 그 꽃 속에 감추어 주십시오. 그 누구도 내 마음이 숨어서 하느님하고만 함께하는 이런 행복을 상상하지 못합니다. 오늘 나는 내 영혼 안에서 이런 목소리를 들었다. 오, 만일에 죄인들이 나의 자비를 알기만 한다면 그렇게 많은 무리가 멸망하지는 않을 것이다. 나에게 가까이 오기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죄 많은 영혼들에게 말해다오. 그들에게 나의 크나큰 자비를 이야기해다오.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한 사람의 영혼을 잃을 때마다 나는 엄청난 슬픔을 겪는다. 내가 죄인들을 위해 기도할 때마다 너는 항상 나를 위로해 주는 것이다. 나를 가장 기쁘게 해주는 기도는 죄인들의 회개를 위한 기도다. 내 딸아, 이런 기도는 내가 언제나 들어주고 응답해 준다는 것을 알아두어라. 대림절이 다가오고 있었다. 나는 내 마음을 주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싶다. 영의 침묵과 명상으로 나 자신을 지극히 거룩하신 어머니와 일치시킴으로써 특히 하느님 친히 무척 좋아하셨던 그의 침묵의 덕을 본받음으로써 나를 준비시켜 나갈 것이다. 나는 성모님 곁에서라면 이 결심을 항구하게 실천할 수 있다고 믿는다.
저녁에 잠깐 동안 경당에 들어갔을 때 나는 머리에 지독한 가시의 통증을 느꼈다. 아주 짧은 도, 순간 동안이었지만 그 찔린 통증이 너무나 심해서 한순간 나는 머리를 영성체 난간 위로 떨어뜨렸다. 그 가시가 나의 뇌수를 푹 찌르는 것 같았지만 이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이 모든 것은 영혼들에게 하느님의 자비를 얻어주기 위한 것이다. 나는 한 시간에서 다음 시간까지 한 시간 단위로 살아가고 있다. 다른 방법으로 살 수 있는 처지가 아니다. 현재의 순간이 나에게 허락하는 모든 것들을 충실히 성취하면서 지금의 순간들을 가장 잘 활용하고 싶다. 나는 모든 것에 있어 확고한 신뢰로 하느님께 의지한다. 어제 나는 소포치코 신부님의 편지를 받았다. 하느님의 사업이 비록 느린 속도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진행되고 있음을 알게 되었다. 이 때문에 나는 한없이 행복해서 이 사업 전체를 위해 드리는 기도를 두 배로 드렸다. 현재로서는 이 사업에서 주님께서 내게 바라시는 것은 기도와 희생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이다. 만일 지금 내가 어떤 활동을 한다면 어제 편지에서 소포치코 신부님이 말한 대로 하느님의 계획에 오히려 방해가 될지도 모르는 일이다, 일이었다. 오, 저의 예수님, 제가 주님의 손안에서 순명하는 도구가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십시오. 나는 이 편지를 읽고 하느님께서 이 사제에게 내려주시는 빛이 얼마나 위대한 것인지를 알게 되었다. 이 때문에 나는 여러 가지 난관에도 불구하고 하느님께서 이 사제를 통해 이 사업을 수행해 나가실 것임을 확신하게 되었다. 나는 아름답고 위대한 사업일수록 그에 대항해서 불어오는 폭풍은 더욱더 무섭고 거셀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다. 하느님께서는 때로 당신의 그 깊이를 측량할 수 없는 섭리로 어떤 일을 성취하기 위해서 가장 많이 노력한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그 일의 열매를 즐기는 것을 허락지 않으실 때가 있다. 하느님께서는 그들의 모든 기쁨을 영원한 나라를 위해서만 비축해 두신다. 그러나 때때로 하느님께서는 그들의 노력이 당신을 얼마나 기쁘게 해드리는지를 그들에게 알려주신다.
그리고 그런 순간들이 있기 때문에 그들은 더욱더 큰 투쟁과 시련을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을 얻는다. 이런 영혼들이야말로 구세주를 가장 많이 닮은 사람들이다. 구세주께서는 이 지상에 당신이 시작하신 일로 인해서 오직 쓰라림만을 맛보신 분이시다. 오, 저의 예수님, 모든 일에 있어서 주님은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지극히 거룩한 뜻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말할 수 없이 기쁩니다. 이것만으로도 저는 충분히 행복합니다. 숨어 계신 예수님, 주님 안에 저의 모든 힘이 있습니다. 내가 아주 어릴 때부터 거룩하신 성체 안에 계신 주 예수님께서는 나를 당신께로 이끌리게 해주셨다. 한 번은 내가 일곱 살이었을 때 나는 주 예수님을 성광에 모셔놓고 바치는 저녁 기도에 참석하고 있었다. 그때 처음으로 하느님의 사랑이 나에게로 와서 내 작은 마음을 꽉 채웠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하느님의 일들을 이해하는 능력을 내게 주셨다. 그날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숨어 계신 하느님께 대한 나의 사랑은 가장 친밀한 관계에 이르도록 계속 성장해 왔다. 내 영혼의 모든 힘은 거룩한 성체로부터 흘러나온다. 나는 자유로운 시간을 전부 그분과의 대화로 보낸다. 그분은 나의 스승이시다.